그럼 지금부터 2021학년도 전북과학고등학교 학교교육과정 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상황에서 우리 학생들의 건강과 안전을 위하여 온라인으로 설명회를 진행하게 된 점에 대해 학부모님들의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일어나셔서 전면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하 의식은 시간 관계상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본교 교직원 소개가 있겠습니다. 먼저 교감 선생님께서 2021년 3월 1일자로 본교로 부임하신 교장 선생님 소개 말씀이 있겠습니다.
조남석 교장선생님은 1990년 9월 남원 송동중에 첫 부임하신 후 1997년 3월 1일부터 2001년 8월 30일까지 남원고에 근무하셨고 2001년 9월에 전직하여 전북교육정보과학원 연구사와 본청 중등교육과에서 장학사로 근무하시다가 2010년 전주 우화중 교감으로 4년간 근무하시고 2014년에 다시 전직하셔서 미래인재과 전산정보 담당 장학관 그리고 미래인재 과장으로 근무하시다가 2021년 3월 1일자로 본교에 부임하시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교장 선생님께서 교감 선생님과 행정실장님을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우리 학교 교감 선생님과 행정실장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먼저 이내환 교감 선생님이십니다. 다음은 장영숙 행정실장님이십니다.
네, 다음은 교감 선생님께서 교직원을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소개 순서는 편의상 부장 선생님, 다음으로 담임 선생님과 부담임 선생님, 그리고 교과 선생님 순으로 하겠습니다.
먼저 교무기획부장 구수인 선생님,
안녕하세요.
과목은 국어입니다. 교육연구부장 최봉석 선생님, 과목은 국어입니다. 인성인권안전부장 엄상호 선생님, 과목은 물리입니다. 과학교육부장 김은주 선생님, 과목은 생물입니다. 생활운영부장 신정선 선생님, 과목은 지구과학입니다. 환경봉사부장 이미선 선생님, 과목은 수학입니다. 정보교육부장 오윤정 선생님, 과목은 정보입니다. 영재교육부장 권혁덕 선생님, 과목은 수학입니다. 진로상담부장 황명수 선생님, 과목은 진로상담입니다. 1학년 부장 유지아 선생님, 과목은 영어입니다. 2학년 부장 서혜영 선생님, 과목은 수학입니다. 3학년 부장 김형주 선생님, 과목은 수학입니다. 차려 응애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담임하고 부담임 선생님 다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1학년 1반 유지아 선생님, 과목은 영어입니다. 부담임 노경미 선생님, 과목은 미술입니다. 1학년 2반 김가은 선생님, 과목은 사회입니다. 부담임 양정훈 선생님, 과목은 물리입니다. 1학년 3반 김경민 선생님, 과목은 지구과학입니다. 부담임 유익선 선생님, 과목은 수학입니다. 2학년 1반 서혜영 선생님, 과목은 수학입니다. 부담임 김은주 선생님, 과목은 생물입니다. 2학년 2반 이미선 선생님, 과목은 수학입니다. 부담임 이재현 선생님, 과목은 화학입니다. 2학년 3반 박만호 선생님, 과목은 물리입니다. 부담임 임효희 선생님, 과목은 영어입니다. 3학년 1반 최대호 선생님, 과목은 영어입니다. 부담임 이주양 선생님, 과목은 한문입니다. 3학년 2반 최안나 선생님, 과목은 생물입니다. 부담임 최인선 선생님, 과목은 역사입니다. 3학년 3반 서유진 선생님, 과목은 국어입니다. 부담임 음창엽 선생님, 과목은 체육입니다. 차려 예. 다음 신문식 선생님, 과목은 화학입니다. 다음 이영란 선생님, 예, 보건교사를 하고 계십니다. 이지혜 선생님, 영양교사 하고 계십니다.
다음은 본교 변완섭 교장 선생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3월 1일자로 과학고등학교에 부임한 교장 변완섭입니다. 학부모님들을 직접 뵙고 인사드려야 함에도 불구하고 코로나19라는 전염병 때문에 그러지 못하는 것을 매우 아쉽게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학부모님 여러분, 먼저 귀한 아이들을 우리 과학고등학교에 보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 역시 우리 학부모님들과 아이들 그리고 훌륭한 우리 본교 선생님들과 함께 과학고등학교에 근무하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좋은 학교를 만들기 위해서는 크게 두 가지 관점에서 생각을 해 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첫 번째는 학교의 교육과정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장래에 어떤 교육을 받았을 때, 시대사회가 요구하는 그런 교육과정을 받았을 때 아이들의 장래에 도움이 될 것인가, 우리 학교의 교육과정을 면밀하게 살펴보고 근무하고 계시는 본교 훌륭한 우리 선생님들과 같이 연구하고 고민하고 세심하게 살펴봐서 우리 아이들에게 양질의 교육과정을 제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물리적인 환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역시 학교에 부임해서 지난 한 달 정도 교내 구석구석을 세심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생활하기 불편한 기숙사, 그리고 부족한 학습 환경, 노후된 학습 기자재, 정비되지 못한 교정, 이런 것들이 저 역시 그런 것들을 발견할 수 있었고 마음 아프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장담은 못 드리지만, 확답은 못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최단기간 내에 학교 환경이 획기적으로 개선되어서 우리 아이들이 안전하고 건강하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그런 약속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학부모님 여러분, 우리 교직원 모두는 한마음으로 우리 아이들이 안전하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과학고라는 이름만 들어도 긍지와 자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하루빨리 코로나가 종식되어서 학부모님들과 얼굴을 맞대고 우리 아이들의 교육을 위해서 좋은 말씀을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선생님들이 최선을 다해 노력하는 만큼 우리 학부모님들께서도 늘 더 따뜻하게 격려와 지원을 해주십사 부탁 말씀 드립니다. 내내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